우리 병원에서 많이 수술하는 턱선, 그 다음에 목선에 대한 턱선 조각술에 대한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. 젊은 분들 가운데서도 연세 드신 분들 목 주름, 피부 늘어지고 이런 건 많지, 이런 분들 많지만 우리 젊은 분들 가운데서도 턱 밑에 살이 좀 있고 또 뭔가 턱선이 무너져 있고, 예를 들어 더 어렸을 때에 뼈 줄이는 수술을, 안면윤곽 수술을 했다 이랬을 때에 얼굴이 작아져서 좋긴 한데 뭔가 얼굴에서는 또 곡선이 나와서 턱선과 목선이 연결되어 있는 경계가 보이고 또 그 연결 부위에 어떤 선이 보여서 얼굴이 작아 보이는 윤곽이 드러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어느 병원에 가면은 막 절개를 어마어마하게 해서 전체적으로 안면 거상을 해야 결과가 나옵니다 해가지고 안면 거상까지 하는 경우가 많이.